먹벌티시아님 반갑습니다.
너무 가면 가리죠. 사실 그냥 이렇게 이렇게 붙을게요.
네, 그 정도로 그럼 지금 50명 넘었는데. 진짜? 목표가 100명이라고 하지 않았어?
감독님 이거 편집할 때 우리 액션 맞추느라고 힘드실 것 같은데 우리 잘하는 것 같은데 지금.
걔는 열어줘도 그거는.
난 자신 없어.
네, 죄송합니다.
이거 채용에 대해서 말하는 그런 자리 맞죠?
네, 맞습니다.
얘기들 하신다. 빼줘. 네 명부터.
네.
지금
처음에 보고 1그룹.
윤재 씨 다 먹은 거죠?
네.
아, 그럼 제가
아, 네, 장어초밥 좋아하긴 하는데 무방비 상태에서 먹고 있어서 이미 그 전에 도시락 먹는 신이어서 원이가 실제로 위는 그렇게 크지 않습니다. 네, 나 근데 진짜 장어여서 몸에 좋습니다.
대표님.
아니, 제가 위가 크거든요. 그래서 남들의 2배 정도는 먹어줘야 됩니다. 몰랐죠.
다 먹었다. 서동훈도 살짝 벌려요.
알겠어요.
뭐야?
마이크가 저를 때렸어요.
죄송합니다. 모니터 보다가.
저기요.
아, 나는 우리 장식 안 먹어도 되겠다.
아, 면 곧 도착한데. Thank you.
잘 되길 바래. 진짜로.
네, 오케이.
하나하나씩. 좋아요.
출발.
따뜻하냐고. 완전 롤 모델. 그렇게 되고 싶고 약간 태양 같은 존재? 항상 늘 옆에 있는 든든한 존재? 동료로서요?
네.
아, 귀여운 동생? <laughs>
글쎄요, 여러 가지 의미가 있을 것 같은데 첫 번째로 생각나는 친구, 그리고 가족 같은 느낌도 있을 거고 나 자신을 대변할 수도 있을 법한 그런 하나의 존재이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. 이게 뭐 마음의 크기를 비교하는 건 아니지만 다른 의미로 좋아했던 사람인 것 같아요. 동경이랄까요? 뭔가 좀 되게 멋있어 보이고 뭔가 나도 저 사람처럼 되고 싶다라든지 약간 그런 존경의 마음도 있었을 것 같고 그런 마음들이 근데 어우러져서 그 사람을 사랑하고 좋아하고 했던 게 아닐까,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.
부담스럽죠. <laughs> 나를 너무 존경한다고 그래가지고 내가 정말 그렇게 훌륭한 인물인가 되돌아보면서 자극이 되고 더 갈고 닦아야겠다라는 생각을 하게 해주는 인물? 재민이도 부담스러워요. <laughs> 날 많이 좋아해줘서 고맙기도 하지만 그럴 수 없는 또 처지라 회사에서 마주치면 조금 부담스럽기도 한데 그래도 열심히 잘 같이 마음을 보태서 일을 하고 있습니다.